안녕하세요. 알비씨티비 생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용기를 내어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머지않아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는 폴 발레리가 그런 말을 했어요. 우리가 용기를 내서 우리가 생각하는 의지대로 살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볼 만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좀 날씨가 좀 포근한 것 같습니다. 어, 겨울 날씨 주말에 또 추워진다고 하는데, 어, 우리 오늘 귀한 분 모시고 특별한 부분인데요. 우리 한양국제특허법인 상표부 파트너 이지영 변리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한양국제특허법인 이지영 변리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참 여러 분야의 그 전문가들을 지금 모시고 함께 그 분야의 그 어떤 중요한 네, 정보들을 저 듣고 있는데 시청자들에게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특별한 파트, 파트라서 오늘은 좀, 좀 귀추가 주목이 되고요. 우리 시청자들이 좀 굉장히 좀 호감을 갈 수 있는, 어? 어, 저런 부분도, 아, 있었구나. 아, 좀, 음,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쁘신데 시간 내셔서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 해주실 말씀이 상표법상 그 상표에 대해서 네, 조목조목 짚어주실 거로 알고 있는데, 사실 그러니까 부드럽고 이렇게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닌 거는 같은데, 그렇다고 또 너무 어렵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참 쉽게 재밌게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최근에 상표 출원 동향이 어떻게 되, 되나요? 우리 그 준비해 주신 자료를 통해서 한번 보면서 네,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어, 상표 출원 같은 경우에 이제 지금 작년에도 경기가 좋지 않다고 다들 말씀은 하셨지만 십사 년도에 비해서 십사 년도 십팔만 건이 출원이 됐는데 십오 년도에는 전체 상표 건수가 이십사만 건 가량 출원이 됐습니다. 그래, 네.
오, 네.
그래서 이제, 어, 예전에는 상표 출원이라고 하면 이제 대기업이라던가 그런 기업에서 꼭 사업에 필요한 경우 그런 경우에 출원을 하셨다면 지금은 이제 상표 출원을 해서 등록받는 그 중요성을 개인들도 이제 점점 인지를 하게 되면서 상표 출원 건수가 불경기에도 불구하고 삼십 퍼센트씩 이렇게 많이 늘어나게 됐습니다.
네. 아, 아. 네. 아, 그러면은 지금 계속 증가한다는 말씀이신데요.
네, 올해는 근데 경기가 작년보다 더 안 좋아서 어떻게 될지, 어떻게 될지 올해는 아직은 알 수 없는데요.
그런데도 어, 그렇게 증가되는 그 이유가 뭘까요?
예, 작년까지는
그 전문화가 되고 세분화가 돼서 그럴까요?
예, 그렇기도 하고 이제 상표 브로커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네, 네, 네.
네, 상표 브로커 문제가 있고 해서 어, 그 조그만 규모로 이제 뭐 소규모 영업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소상공인 이런 분들도 이제 상표 출원부터 사업을 하려면 상표 출원부터 빨리 해서 등록을 받아야겠다 그런 어, 인식 전환이 있으셔서 이렇게 상표 출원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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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너무 이렇게 쉽게 지금 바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긴 했는데, 우리 변리사님께서 하시는 업무를 간단하게 한번 들어볼까요?
네.
왜냐하면 변리사 그러면 막연하게는 알고 있는데, 우리, 네, 변리사님이 하시는 업무가 대략적으로 이제 이해할 수 있는, 물론 지금 상표 출원 문제 말씀하셨지만,
네. 네. 네, 변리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게는 상표하고 특허 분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상표 특허 분야, 네.
네, 상표는 저처럼 이렇게 브랜드, 브랜드라고 그러면 이제 모든 거 다 상호나 아니면 가방에 붙어 있는 뭐 그런 브랜드, 뭐 루이비통 이런 거 전부 다 브랜드고요.
음, 음, 네.
코카콜라 그런 명, 상품의 명칭이라던가 회사 명칭이라던가 이런 게 전부 다 브랜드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런 브랜드를 보호하는 상표 변리사하고요. 그다음에 기술이 관련된 특허 변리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허 변리사 같은 경우에는 기술 분야에 따라서 이제 전자, 화학, 생물, 아, 기계 이렇게 크게 네 가지 분야로 나눕니다.
음, 음. 음. 그럼 변리사님은 상표 쪽이니까 그 지금 증가하는 그, 네, 특허 네, 관계가
네, 그래서 네, 네, 그 특허 쪽도 우리나라가 아이티 강국이기 때문에
어디가 더 많이 증가가 되나요?
어, 기술 분야도 상당히 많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기술 분야하고 상표 쪽하고. 아,
아이티, 우리나라가 아이티 강국이기 때문에 네, 전자 쪽 관련해서 네, 특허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 어, 탑 오 안에 들 정도로 그렇게 네, 많은 출원이 있고 굉장히 강국입니다.
네. 아, 음. 음. 그럼 상표법상 상표의 개념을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네, 상, 상표라고 하면 제일 처음에 시작된 개념은 이제 음.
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 같은 상표 이름을 적은 표딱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제일 처음에 시작한 개념은 그렇게 표딱지 개념으로 시작했다가 지금은 어, 구성이나 표현 방식에 상관없이 상품의 출처를 나타내는 모든 표시를 다 상표라는 개념으로 넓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어, 심지어 뭐 소리라거나 냄새라거나 뭐 그 뉴스 시작할 때 이렇게 띵띵띵띵 하면서 이렇게 벨소리, 차임벨 소리 같은 그런 소리가 나는 것도 어, 사람들이 들어서 아, 저 소리 하면 어느 뉴스 하, 네, 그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상품 출처를 알 수- 표시하는 건 아.
네. 네, 네. 네. 어디, 아, 연관성을 주고.
모든 것이 다 상표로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단순히 그런 표딱지 개념이 아니라 예, 향기, 소리, 네, 모든 형식이 홀로그램 모든 것이 다 상표로 가- 상표로서 상품 출처를 나타낼 수만 있다면 상표로 가능합니다.
아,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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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표딱지라는 전문 용어는 아닌 거죠?
예, 표딱지는 아니고요. 제일 처음에는 시작한 거는 이제 예, 그 아시잖아요.
네네.
그 가방이나 어디 그 옷이나 뒤에 붙은 라벨이라고, 예, 라벨로 시작했기 때문에 예, 그 개념으로 시작했습니다.
네. 네. 레벨, 네. 아, 지금은 이제 유형의, 그러니까 보이는 그 라벨도 물론 상표지만 무형의 보이지 않는 소리까지도
다, 예, 그건 당연하고요. 예, 뭐, 네. 예, 모든 것이 그걸 보- 봐서 누구의 제품이라는 걸 알 수 있다면은 네, 상표로 등록도 가능하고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아, 아, 그거를 이제 전문 용어는 표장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군요.
네, 네, 예, 예.
음. 그러면은 그 표장, 상표의 등록 요건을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네, 상표는 일단 크게는 어, 자기 상품을 상품의 출처를 나타내기 때문에 나타내기 때문에 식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음, 음, 네네.
다른 타인과의 상품의 구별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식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음, 네.
식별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타인의 상표와 유사하지 않아야 합니다.
음,
일단은 크게 그 두 가지만 아시고 계시면 <laughs> 나머지는 이제 그, 그 두 가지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이기 때문에요.
음, 음,
그, 크게 그 두 가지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은 일단은 다른 그 기존의, 기존의 그 상표와 어, 유사하지 않아야 되고, 음,
네. 유사하지 않아야 되고요. 예. 남의 상표하고 유사하지 않아야 되고, 내 상표로서 기능할 수 있도록 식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음, 독창적인 나만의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네. 독창적인, 나만의 것으로. 예, 예를 들어서 코카콜라 같으면 예전에, 이전에는 없던 완전 새로운 말을 만들어낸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상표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은 그 상표 등록하는 그 인적 요건은 예를 들어서 나이나 어떤 그런 거는 무관하고, 네, 그 요건만 갖추어진다면 등록이 가능하다는 거죠.
네. 아, 뭐 그런 건 전혀 상관, 네, 무관합니다. 그래서, 네, 네, 네. 그래서, 네.
어,
어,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외국 기업도 당연히 우리나라에서 상표 등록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혹시 이름도 상표 등록이 되나요?
네, 이름도 본, 네,
뭐 예를 들어서 제 이름이 이제이인데 이제이도 상표 등록이 되나요?
네, 사- 이제도 상표 등록이 되지만 이제 예외적인 게 있는데요.
네, 네,
어, 만약에 본인 이름이 뭐 김영삼이라거나 김대중이라거나 뭐 그렇게 유명인의 이름일 경우에는 어, 등록이 제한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아,
아, 이미 공, 공공의, 네, 어,
네, 공인의, 공인의 이름이라거나 아니면 어, 본인이 투애니원이라던가 뭐 그런 아이돌 그룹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데 <laughs> 그런 유명 아이돌 그룹이라던가 유명 연예인 이름을 그냥 등록해서 어, 사용을 하려고 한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이제 상표 등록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제가 이효리로 등록을 하면 거부 당한다는 거죠?
네. 네네, 맞습니다.
아, 제가 이제이로 그냥 등록하면 다른 사람이 <laughs> 등록을 못 하는 거죠?
어, 이미 등록이 됐을 수도 있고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일단은 검색을 해보셔야겠죠.
아, 어, 음, 이름으로 등록하고 싶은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특히 식당 같은 경우에 본인 이름 걸고 하는 이 셰프들, 그 유명 셰프 같은 경우에 본인 이름 걸고 하는 식당 같은 경우 있기 때문에 본인 이름 포함한 그런 표장 출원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렇군요. 제가 얼, 어, 얼마 전에 이제 그 오프라 리로, 오프라 윈프리 이름을 좀 본따서 오프라 리로 지금 블로그를 하나 형성하고 있는데 그런 것도 상표 등록이 가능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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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합니다.
가, 가능한가요?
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근데 오프라 윈프리가 우리나라에서 상표 등록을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있다면 상표 출원을 하셨을 경우에 오프라 윈프리하고 유사하다는 판단이 판단이 되면 어, 특허청에서 예, 거절을 할, 네, 네.
네. 거, 거절당할 수도 있고 오프라까지 썼는데도.
그렇죠. 오프라 윈프리잖아요.
네네.
그러면 오프라 리니까 지금 총 오프라 윈 여섯 자 여섯 글자 중에서 네 글자가 예, 똑같으니까 그렇게 되면 유사하다고 심사관이 판단할 때 유사하다고 판단이 되면 그런 상표 출원은 거절될 것입니다.
어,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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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상표의 등록 요건이 실체적인 요건이라는 게 어떤 말씀이죠?
네, 아까 말씀드린 그 식별력하고 선행, 어, 다른 사람하고, 어, 다른 사람, 선행 표장이, 타인의 선행 표장이 유사한 게 있는지 없는지 여부.
네. 음, 음,
그 두 가지가 실체적 요건입니다.
음. 그럼 먼저 등록한 사람이 있는지, 예, 그게 이제 어, 요건에 해당이 되고
예, 예, 예. 그 다음에 식별력이 있어야 되고요. 그 두 가지가 예, 실체적 요건입니다.
식별력 있어야 되고. 아, 그렇군요.
네,
그 상표 어, 식도 뭐 같은 말씀이신 것 같은데 상표법상 식별력이라는 건 또 마찬가지로 그 식별력, 네, 중요한 거고 누구의 상품인가를 알 수 있는 인식할 수 있는 것 그게 식별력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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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품 출처를 나타낼 수 있는 말이어야 합니다.
네네. 음,
그래서 지금 어, 보통 명, 상, 식별력이 없는 어, 예로 보통 명칭이라는 게 있는데요. 사과라는 말, 애플.
네네.
애플을 예로 들어볼 경우에 사과에 대해서 애플이라는 말을 쓰면 이건 식별력이 전혀 없죠.
네네. 음,
그냥 보통 명, 사과의 보통 명칭은 애플이니까 전혀 식별력이 없는데 이걸 컴퓨터의 애플이라는 말을 쓰게 되면 식별력이 생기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컴퓨터 관련해서는 애플이라는 단어를 등록받을 수 있습니다.
과자.
네.
음?
과자 같은 경우에도 깡이라는 말 같은 경우에 이제 새우깡, 고구마깡 뭐 이런 식으로 그 깡이라는 말은 과자하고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말은 아니지만 과자 종류와 관련해서 많이 쓰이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관용적으로 쓰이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그 깡이라는 말만 봐서는 이게 누구의 제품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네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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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이, 이런 경우에도 깡은 식별력이 없는 부분으로 봐서 네, 어, 깡만 있을 경우에는 과자 제품 관련해서 깡만 있을 경우에는 어, 거절이 됩니다.
거절되고.
네.
어.
그러니까 어찌됐든 그 식별력이 기본적인 것이 어, 선행이 되지 않으면 거절 사유가 되니까 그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 네, 출원을 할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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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관용 상표 뭐 이런 말씀들이 참 그 직접적으로 그 특허 출원을 시도하는 분들은 문의를 많이 먼저 하고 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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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거의 거절을 당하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요.
네. 그래도 보통 이제 어, 출원하시는 분들 경우에 식별력이 없는 말을 많이 선호를 하세요.
음.
그런 경우에 자기, 자기가 하고 있는 사업을 그대로 이렇게 많이 나타내는 말이 많기 때문에 예, 그런 말을 많이 선호를 하시기 때문에 저희한테 문의하실 때 식별력 없는 표장을 문의하신 경우도 많아, 많습니다.
네네. 음. 그리고 혹시 그 글자 수, 뭐 어떤 제한적인 글자 수나 어떤 그런 식별력 이런 거 갖추어졌는데 글자 수가 너무 길어서 뭐 부호가 들어가고 기호가 들어가고 이래서 안 되고 뭐 이런 거는 없나요?
네, 네. 아니요, 없습니다.
없어요.
네, 그런 경우는 없고요.
아,
오히려 이제 뭐 뭔가 좀 더 특별하다거나 이제 단순히 글자로 구성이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 이제 로고라던가 굉장히 식별력이 있는 자기만의 그 상품 수처를 나타낼 수 있는 도형이라던가 로고라던가 색채라던가 이런 게 들어갈 수 들어가 있을 경우에 등록 가능성이 오히려 높아집니다.
네. 음,
굉장히 좀 독창적인 그런 로고라거나 그런 경우에 예, 자기 상품이라는 걸 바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요.
네. 음, 음.
네, 그런 경우에 등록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아무래도 그러면은 출원하시는 분들이 연령대가 젊은 분들이 훨씬 더 독창적이고 좀 그 어떤 아이디어들이 참 반짝반짝할 것 같은데.
네, 네. 네, 아무래도 좀 톡톡 튀는 그런 어, 유행어 이런 관련한 그런 표장들은 좀 젊으신 분들이 강하고요. 좀 어, 뭐라 해야 되죠? 좀 점잖다거나 <laughs> 좀 네, 그런 전문적인 용어 이렇게 결합해서 좀 봤을 때, 아, 좀 이렇게 전문적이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상표는 이제 아무래도 좀 나이가 있다거나 그 업계 경력이 좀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출원하고 계십니다.
성질 표시적 상표라고 해서 뭐 저는 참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산지 표시는 알겠고요.
네, 네, 네.
대구 사과, 아이고 산산 모시, 뭐 영광 굴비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표시적으로 어, 어디에서 난 네, 그런 상표가 되는 거고 품질 표시는 또 좋고 나쁘고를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품질 표시를 말씀하시는 거죠.
쥐, 영광굴비, 굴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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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그 참 애매한 건데 그 이거 상표로 등록할 때는 상중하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지만 그, 그 중에서도 왜 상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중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이렇게 그 구분하기 애매한 그런 부분들은 사실은 표시할 수가 없겠어요. 그 어, 어, 애매모호한 그런 상황.
어, 네, 사실 그리고 이런 뭐, 어, 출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본인의 상품이나 뭐 그런 거에 자부심이 있으시니까 이제 이런 거 베스트, 뭐 상, 최상품 이런 말을 붙이고 싶으실 수도 있지만 사실 이런 부분은 식별력이 전혀 없기 때문에 표장에 붙이셔도 전혀 뭐 권리 행사를 하실 수도 없는 부분이고 상표 등록 받는데 전혀 어떠한 영향력을 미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제가 여쭤본 게 그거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본인 주관적인 판단이지 본인은 상이라고 했는데 객관적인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상이 아닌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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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는 그걸 어떻게 그걸 성질 표시로 이렇게 등록을 할 수가 있나 이런 아, 정말 애매모호한.
네. 아, 예, 그래서 이런 성질 표시적 상표는 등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네. 등록 거절 사유입니다.
아, 아, 그런가요?
네네.
아, 그래서 제가 참 우리나라 말이 참 어려운 단어들이 많아서 애매모호한 거.
네. 네, 지,
조금만 기다려? 그러면 조금이라는 게 도대체 얼만큼이 조금?
뭐, 그쵸. 네.
방금, 그럼 방금?
네. 네.
얼만큼이 방금?
네.
시간이.
네.
그래. 어, 잠깐만?
네.
그러면 잠깐만이 몇 초, 몇 분.
네. 네.
이거 이게 표시가 안 돼 있어서 참 우리나라 말은 어렵거든요.
음, 네. 네.
느낌상, 뉘앙스로 판단을 하고 느낌으로 분위기상으로 판단을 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그, 그런 소통이 된다는 게 우리나라 사람 참 언어 소통이 탁월하게 잘 <laughs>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참. 어, 그러면은 원로 표, 어, 원 재료 표시로 해서 이게 뭐 이, 예를 들어서 의상 같은 경우는 이제 울 소재인지 음, 또 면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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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네. 성질 표시라서 전부 다 등록받을 수 없습니다.
아, 등록받을 수 없는 사례인가요?
그래서 없는, 예, 여기 지금 예시되어 있는 말들은 전부 다 등록받을 수 없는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음. 용도 표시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네, 맞습니다. 네.
어, 명칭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지리적 명칭?
아, 네, 그렇죠.
지리, 음,
그런 것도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백두산이라거나 뉴욕이라거나 그런 경우에 이거를 특정한 지리적 명칭을 어느 특정인이 독점한다는 것도 이제 맞지가 않는 일이고요.
네네.
네, 그리고 들었을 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백두산이라고 들었을 때 그게 누구의 제품인지 출처 표시를 특정인의 출처로 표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런 경우에는 등록받을 수 없습니다.
음, 음. 아니, 그, 뭐, 백두산, 금강산, 이 자체는 안 된다 하더라도, 금강산, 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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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예를 들어서.
인삼주.
네네, 그렇게.
네, 만약에 그런 경우에도 등록받을 수 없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네. 금강산은 이제 지리적 명칭이고요.
아, 네네.
아마 인삼주 같은 경우에 인삼주라는 제품에 대해서 그 말을 쓸 텐데 그런 경우에는 상품 그대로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보통 명칭이라서 등록받을 수 없고요.
아, 그런가요? 제가 지금 언뜻 떠오르진 않는데, 시중에 그 공산품들 보면은 이런 어떤 그 명칭들이 많이 들어간 상품들이 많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그거 어떻게 그러면 상표 등록을 했을까요?
아, 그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지자체에서 예, 그 지리적 표시 단체 표장으로 등록받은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등록이 가능하고요.
네, 네. 개인은 안 되는데, 지자체에서는,
네, 네. 네, 지자체에서 단체 표장으로. 네, 그런, 예.
아, 가- 그러면 가능한 예도 있다는 말씀이네요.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특정인에게 그런 거를 이제 등록해주기는 곤란하기 때문에요.
음,
네,
음, 여기 보니까 성씨, 뭐 명칭, 그래서 뭐 이씨, 김씨 요런 거는 또,
네, 네, 네. 네, 이런 것도 특정인이 이씨라, 이씨라는 만약 예를 들어서 그런 상표를 누군가 출원해서 등록을 받았다면 다른 이씨 성을 가진 분들은 이 상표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특정인의 독점시키기가 곤란한 말들에 대해서는 상표 등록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음, 음, 음. 아, 아, 그러면은 그 상표를 등록을 하면 등록한 등록받은 자의 그 권리랄까요?
네, 네.
그건 어떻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그 상표 등록 받으신 분은요, 어, 만약에 제삼자가 자기가 등록받은 상표와 유사한 상표를 사용하는 경우에 어, 그러한 상표, 그 상표권 침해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러한 상표를 침해, 어, 침해니까 사용하지, 더 이상 사용하지 말아라.
네네.
뭐 그런 식으로 경고장 보내고 그러고 치- 상표 침해에 대한 구제, 법적 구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아, 복잡해지는군요.
네, 예.
어, 그러니까 아, 네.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고요. 네.
음, 간단하고 흔히 있는 표장들이 또 안 된다는 말씀이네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엘지라거나 에스케이라거나 그런 경우에도 알파벳 두 글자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등록받을 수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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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간단하고 흔하기 때문에 등록받을 수 없지만 엘지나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에서도 나오는데 이런 경우에는 사용에 의해서 굉장히 널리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사용에 의해서 식별력을 취득했다.
음,
만약에 엘지나 에스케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누구든지 다 그 상품 출처가 어디라는 특정 기업을 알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는 식별력을 취득했다.
네, 그렇죠.
사용에 의해서 식별력을 취득했다. 그래서 상표 등록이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그러면 식별력 여부의 판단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만 정리 좀 해주시겠어요?
네. 식별력 여부 판단 기준이요.
네네.
어, 식별력이라는 거는 이제 다시 말씀드리지만 상품 출처를 표시할 수 있는 사- 상품 출처로 상품 출처를 표시할 수 있는지 없는지 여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백두산이라는 말을 들으면 특정인을 생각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네, 특정 기업이라거나 특정인을 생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특정인이 그러한 말을 독점하는 것도 적당하지 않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상표로 등록받을 수 없고요.
음,
만약에 코카콜라라는 말이 있을 경우에 전혀 이 세상에는 없는 말인데 내가 만들어내서 내 상품에만 그 상표를 붙인다고 하면 특정인의 상품 출처로 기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말은 상표로 등록받을 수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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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능하지만, 음,
다음에 엘지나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 알파벳 두, 두 글자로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고 흔하지만 어, 굉장히 광고나 뭐 그런 걸 통해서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그런 엘지나 에스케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누구든지 아, 그 기업, 어, 그 이 상품은 어느 기업에서 만들었겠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에는 상품 출처로 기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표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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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습니다. 아, 참 알기 쉬운 것 같은데도 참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증이 많이 해소가 되셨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일 부는 여기까지 하고요. 잠시 쉬었다가 이 부 같이 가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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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